작가 윤다혜, 출판사 이프로엔터테인먼트, 데굴데굴 과일 놀이터 시리즈. 배가 굴러가요.
배는 멋지고 환한 미소를 가진 시원스러운 친구였어요. 특히 배의 미소는 하늘이 파랗고 황금빛 햇살이 내리쬐는 가을에 더 빛이 났지요. 그리고 배는 주변을 청결하게 하는 것을 매우 좋아했어요. 배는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깨끗이 잠자리를 정리해요. 그리고 세수도 말끔히, 아침 식사도 깔끔하게 차려 먹었지요. 그리고 나서는 상쾌하게 환기를 하고 주변을 쓸고 닦고 먼지를 털어 반짝반짝한 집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배에게 놀러간 친구들은 쾌적한 개운한 집 분위기에 기분이 좋았어요. 하지만 배는 그렇게 깔끔한 집을 만들기 위해서 갈수록 너무 오랜 시간 청소를 했어요. 최근엔 거의 하루의 대부분을 청소를 하는데 보냈어요. 또 청소를 다 해도 주변에 또 먼지가 생기거나 지저분해지는 것이 걱정되어 속마음이 항상 불편했지요. 그래서 배는 다른 놀이도 못하고 친구들을 만날 시간도 부족했어요. 다른 친구들이 깔끔하지 못한 모습을 보면 그 자체로도 안절부절 못하며 힘들어했어요. 다른 친구의 집에 가서도 이렇게 저렇게 치워주고 싶고 여기저기 정리해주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요. 그래서 정말 친구네 집 정리와 청소도 종종 도와주기도 했어요. 그러면 그 친구는 아주 고마워했지만 또 항상 그렇게 해줄 수도 없고 그럴 시간도 많지가 않았지요. 배는 친구들이 같이 놀자고 불러도 일단 집 정리가 다 끝나기 전에는 나오지도 않았어요. 또 친구네 집에 가서도 정리해주고 청소해주고 싶어서 엉덩이가 들썩들썩 손을 조물조물 불안해하니 친구들도 점점 불편하고 신경이 쓰였지요. 배는 스스로도 요즘 자신이 너무 과해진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생각이 깊고 지혜로운 모과 친구를 찾아갔지요.
모과야, 나는 어딜 가나 다 깔끔하게 정리하고 청소를 해놓고 싶은 마음에 내 자신이 불안하고 힘들어. 이걸 어떡하지?
모과는 은은한 미소를 띠며 배를 한참 바라보더니 쪽지 하나를 써 내밀었어요. 그 쪽지에는 주소가 쓰여 있었지요. 그리고 배에게 그곳으로 가보라는 거예요. 배는 어디일까 궁금해하며 그 주소에 쓰인 곳을 찾아갔지요. 배가 한참을 걷고 걸어 도착한 그곳은 바로 발명가의 마을이었어요. 아주 큰 공장에서 여러 가지 신기하고 편리한 물건들이 뚝딱뚝딱 만들어지고 있었지요. 그리고 큰 장비를 든 사람이 나오더니
내가 배로구나. 모과에게 미리 메시지를 받았지. 자, 이걸 모두 가져가도 좋다. 그리고 더 필요하거나 고칠 것이 있으면 얼마든지 알려주렴. 우리는 너같이 부지런한 친구를 찾고 있었거든.
하고 큰 수레에 어떤 기계들을 가득 실어 주었어요. 그리고 집에 가서 사용 방법을 읽어보고 마음껏 쓰라는 거예요. 그건 바로 배의 청소, 설거지, 빨래 등을 도와주는 집안일 기계들이었어요. 배는 매우 놀랐어요. 사실 이걸로 다 해결될까? 라고 의심을 했지만 그래도 차근차근 사용해보니 배에게 정말 많은 도움을 주는 거예요. 배는 신이 났어요. 그래서 여유로운 시간에 기분 좋게 밖으로 나와 배가 대구를 굴러가요. 친구들이 기분 좋은 배의 모습을 보고 모두들 함께 좋아했지요.
배야, 이렇게 여유롭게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다.
그래 그래, 나도 이런 여유가 얼마만인지. 그리고 너희에게도 내가 잘 쓰는 도구들을 추천해줄까 하는데 어때?
와, 당연히 좋지. 우리도 한번 써볼게. 고마워, 배야.
배는 여전히 부지런하게 정리하고 청소도 했지만 예전보다는 훨씬 마음이 가벼웠고 시간도 많이 절약되었어요. 그리고 어느새 여유를 즐기는 법도 배워서 더 푸근한 마음으로 행복을 느끼는 배가 되었답니다.